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잘 나가는 사람들은요, 다 운동합니다. 그만큼 운동의 효용성과 중요성을 알기 때문입니다. 운동은 투자 대비 효과가 커요. 그렇게 알오아이, Return on Investment가 큰 투자는 없습니다. 하루 한 시간 남짓의 시간, 약간의 비용과 불편함만 감수하면 효과는 어마어마하죠. 저 역시 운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효과를 실감합니다. 운동하는 이유는 뭘까요? 첫째, 운동 후에 느끼는 상쾌함과 자신감 때문입니다. 저는 건강 때문에 할 수 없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하면서 생각이 계속 변해요. 지금은 건강 때문만은 아닙니다. 운동이 좋고 계속하고 싶어요. 이틀만 안 하면 몸이 근질거립니다. 웨이트를 들고 땀을 흘리고 싶어요. 아무리 힘이 들고 하루가 고달파도 운동하고 샤워를 마치고 나오면 세상 모든 근심은 사라집니다. 자신감으로 넘치는 저를 발견하죠. 둘째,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기 때문입니다. 운동이 주는 최상의 보상은요, 제 몸의 변화입니다. 외면적 변화입니다. 배가 나오고 군살이 붙었을 때는 의도적으로 거울을 보지 않았습니다. 왜? 별로 보고 싶지 않았어요. 제 자신이 봐도 흉했거든요. 군살이 사라지고 근육이 생기면서 거울 앞에 자주 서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 가장 큰 보상입니다. 물론 제가 무슨 뭐 미스터 코리아에 나갈 것도 아니고요. 뭐 식스팩을 만들어서 남들 앞에 보여주고 싶은 욕구는 없습니다. 그냥 제 스스로에 대한 만족감 때문에 운동을 합니다. 셋째, 옷발이 살아요. 운동을 하면서 허리가 줄어들잖아요. 그건 옷 입는 즐거움이 생깁니다. 여러분, 젊을 때는요, 아무거나 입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청바지에 티셔츠 하나만 걸쳐도 젊음이 많은 것을 덮어줍니다. 나이가 들고 똥배가 나오면요, 비싼 옷을 입어도 어딘가 이상해요. 뭔가 부족해요. 최고의 옷발은요, 바로 몸매입니다. 좋은 몸매를 가지면 아무 옷이나 어울려요. 만삭의 몸매는 명품으로 휘감아도 개발의 편자입니다. 운동으로 어, 몸을 만들어 쫄티를 입고 외출할 계획을 저는 갖고 있어요. 예전에는 가족들이 말리기도 했지만 에, 저는, 저도 몸매가 드러난 그런 에, 옷을 입고 싶습니다. 넷째, 얼굴에서 광채가 납니다. 최고의 화장품이 뭔지 아세요? 운동입니다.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할 때 얼굴이 미끄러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마치 빗물 같은 단물로 세수를 할 때 그런 기분입니다. 땀의 효용성입니다. 건강을 드러내는 지표 중 하나는 바로 찰색입니다. 얼굴색이에요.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은 얼굴이 꾀죄죄합니다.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찍어 발라도 그게 그거예요. 온몸을 땀으로 적신 후에는요, 스킨만 발라도 얼굴에서 광채가 납니다. 운동은 최고의 화장품입니다. 다섯째, 운동은 돈을 절약해 줍니다.
어려운 사람들은요, 살림 피기가 쉽지 않습니다. 바로 건강 때문입니다. 먹고 살기 힘드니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요, 세상 살이가 고달프니 술과 담배를 많이 합니다. 그나마 그게 위안이 되, 되기 때문이죠. 젊을 때는 괜찮지만 어느 순간 몸이 망가지고 그동안 푼푼이 모은 돈이 한 번에 날아갑니다. 그러면서 악순환에 빠지죠. 다들 몸에 좋다면 약도 사 먹고 기백만 원짜리 진단도 받고 뭐든 합니다. 근데 운동하는 사람은 많잖아요. 제가 아는 한 주기적인 운동만큼 건강에 좋은 것은 없습니다. 여섯째, 젊어 보입니다. 여러분, 애기들을 보세요. 자고 일어나도 얼굴이 뽀송뽀송합니다. 세수를 하지 않아도 얼굴이 해맑고 별다른 노력 없이도 피부가 보드랍습니다. 바로 성장 호르몬 때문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인간이 원하는 모든 것이고 동안의 비결입니다. 젊음의 샘이고 바로 불로천이죠. 나이 들어 성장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운동입니다. 데드리프트와 스쿼트는 성장 호르몬을 나오게 하는 운동입니다. 의학 전문가 홍혜걸은 운동을 사이토카인 샤워라고 합니다. 젊고 싱싱함을 유지하려면 사이토카인이 원활하게 작동해야 하는데 사이토카인을 일깨우는 촉매가 바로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일곱째, 생산성이 올라갑니다. 버진그룹은 삼백 개가 넘는 기업이 있고 종업원이 오만 명 이상의 매출이 이백오십억 달러를 넘는 대기업입니다. 버진그룹의 리처드 브랜슨에게 어떻게 지금처럼 생산적인 사람이 되었느냐라는 질문에 그는 운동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운동 덕분에 자기가 생산적이 되었고 매일 네 시간 이상 더 활용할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저 역시 운동 덕분에 생산성 높게 일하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집중적으로 글을 쓰거나 강의를 하면 지칩니다. 더 이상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럴 때 한 시간 남짓 운동을 하잖아요. 완전 새로운 기분이 됩니다. 의욕이 넘칩니다. 하루를 두 번 사는 느낌입니다. 위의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다 아는 얘기고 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만큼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할 수 없는 천 가지 이유를 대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시간 부족입니다. 시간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운동할 시간이 없는 사람은 병원에 입원할 시간은 있다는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제발 운동을 하세요. 여러분을 위해, 가족을 위해, 사회를 위해. 감사합니다.